뉴욕 증시는 중국 증시 급락 영향을 받아 약세를 보였습니다. 기술주들이 모여있는 나스닥은 하락폭이 다우보다 컸습니다. 유가는 하락을 계속하고 있고 미국 십 년물 국채도 내렸습니다. 나스닥 지수는 이십칠 일 전일보다 일 점 이일 퍼센트 하락한 만 사천육백육십 점 오팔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거래량은 사십억 칠천육백만 주로 전일보다 칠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. 다우지수는 전일에 비해 영 점 이사 퍼센트 내린 삼만 오천오십팔 점 오이로 장을 마쳤습니다. 거래량은 삼억 이천칠백만 주로 전일보다 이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거래량은 다우는 늘고 나스닥은 줄었습니다. 미국 서부 텍사스유는 전일보다 영 점 사 퍼센트 내린 칠십일 점 육오 달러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. 유가는 하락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미국 금리는 십 년물이 일 점 이오 퍼센트로 사 비피 내렸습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